어우, 벌써 시월도 마지막 주네요. 십일월이 된다고 생각하니 칠, 팔월이랑 느낌이 많이 다르죠. 남은 기간을 생각하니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. 이럴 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? 정답, 순 공부 시간을 늘린다. 아니, 시험까지 남은 기간이 얼마 없는데 할 게 산더미이면 순 공부 시간 늘리는 거 외에 다른 방법이 있나요? 예를 들어 국가직 구 급 기준으로 이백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백 일 곱하기 여덟 시간은 천육백 시간, 이백 일 곱하기 열 시간은 이천 시간. 어, 할 게 많으면 사백 시간 더하면 되겠네. 제가 왜 이렇게 당연한 말 또 해주는지 알죠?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마음이 조급해지면 어떻게 합니까? 공부 시간 늘리기? No! 일 번 어떡해 어떡해 이러면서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. 이 번 고민하며 방황하면서 공부 시간이 오히려 줄어든다. 삼 번 모든 과목을 다 우겨 넣은 계획을 세운 다음에 마음대로 그게 안 되니까 일 번 또는 이 번 상태가 된다. 시험은 다가오고 할 것이 많다면 그냥 순 공부 시간을 늘려요. 도대체 이외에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이 뭐가 있죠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고 이번 주도 당연한 것을 실천하는 한 주가 됩시다.